서브 길게 리시브 흔들리고 있습니다. 흥국생명 찬스볼입니다. 아, 블로킹인데요.
커버 좋아요.
네, 박민지 길게, 박사랑 세터, 박정아. 자, 유효 블로킹이 됐습니다. 김수지의 여유 있는 연결. 다시 페퍼저축은행의 반격입니다. 블로킹 바운드 계속 시키고 있습니다. 백어택! 아, 오랜만에 후위 공격이 나왔는데요. 가장 긴 랠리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롱 랠리의 끝은 누군가요? 아직 볼 살아있습니다. 오픈 공격에 이한비. 페퍼저축은행, 자, 연결이 바쁩니다. 흥국생명 속공!
나이스 디그예요.
이것마저 잡힙니다. 오픈 스파이크! 넘어갑니다. 끝나지 않습니다. 네버 엔딩 랠리 박정아 끝냅니다.
양 팀 다 수비 집중력이 너무 좋고요. 첫 볼 받는 그런 퀄리티라든지 그런 게 너무 좋고요.
네,
결국에 박정아 선수가 끝을 내주네요.
오늘 경기 최고의 랠리가 나왔습니다.